일단 일 레벨 더블유.
아, 얘 여기 스킨 못 낀다 했지.
음.
이 랜덤이야, 모든 게 랜덤이야. 아 뭐야, 뭐 디바 색깔이야 이거? 씨발 색깔 족같이 생겼네. 아니 진짜 디바 색깔인데 이거?
석규 걔 카서스 궁 있거든? 근데 그거 중간에 애들한테 씨씨 걸리면은 풀리니까 그 최대한 뒤에서 해야 돼.
그 카사 스킨.
아군을 도와라.
아,
<laughs> 아 이 새끼한테 핑 찍어 이 새끼한테. <laughs> 아니 아니 도발을 해? 어? 뭐라는 거야 씨.
석규 일단 그 애들 보이면 한번 이더블유 써봐. 어떤 느낌인지. 어, 그렇지. 뭐, 뭔 느낌인지 알겠지? 그거야.
그 테두리만 데미지가 들어가요 번개가.
어, 테두리만 들어가.
그리고 그 스- 스킬을 많이 맞추면 맞출수록 쿨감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최대한 많이 맞춰야 돼.
어? 저 뭐해 지금? 저 미쳤어?
아니 이 친구들이 내 내 내 브레스 맛 좀 보려고.
아! <laughs> 너무 강력해.
어, 뭐야 여기서. 와 여기서 일단 고르는 새끼가 있네. 미쳤나 진짜.
석규 그냥 쿨마다 석규 그냥 그 타워 다이브 안 하는 선에서 쿨마다 돌려.
<laughs> 대가리 깨지고 싶은 건가?
뭐야, 너 미쳤어? <laughs> 응, 죽어.
여기서 일단을 왜 골라 미친놈도 아니고. 아, 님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네요.
안 돼.
이런 판 또 김치찌개를 안 갈 수가 없지.
구슬 먹으면 되냐?
어? 무슨?
구슬 먹으면 돼?
어, 뭐? 응. 아니 이게 야, 너 진짜 뭐하냐 너.
아니, 아, 돌았나봐. 아, 저 존나 처먹고 싶나봐. 아씨, 아 진짜.
진짜 정신이 나가버렸나?
저 존, 존나 처먹고 싶나봐 진짜.
호.
뒤질라고 환장했어 보면은.
야, 야, 석규 그거 다시 돌아온다 그거?
어,
야, 야, 뭐야 너 미친 거야 너? 아니 씨.
뭐야 너는.
아니 자꾸
아니 학습 능력이 없어 학습 능력이. 어? <laughs> 진짜 깨처 뭐야 이 새끼는. 너 뭐야? 아 이거 너 너무
석규 사 레벨 앙심.
나 이거
쉬운 판인데 이거 이러면?
아, 석규 그건 아니야. 그건 아니야. 석규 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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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브는 너 너 너 너 일그만 살자.
용재 나 이거 뭐냐? 전투 리듬 거대한 표적 일 급 암살자?
아니 이게 미쳤나?
아니 지가 그런다고 나 잡는 줄 알아. 너 뭐야? 들어가면 뭐 할 건데 씨. <laughs> 어? 뭐야 이 새끼는. 뭐야 너? 뭐냐니까? 뭐냐? <laughs> 뭐냐? 아 진짜 뭐야?
그게 뭐야?
영문을 알 수가 없네 얘네.
아니, 아니 석규 앙심 가라니까 왜 그거 갔어? 앙심이 개사기 특성인데.
전자기보. 아 근데 이거 너무 이지하겠는데 이거?
호우. 아니 씨. 아 잠깐만.
진짜 쟤 진짜 쟤 합성 능력 없다 저거.
에이, 나대지 마.
아니, 너희 왜 나대? 어? 너희 왜 나대? 어, 뭐야, 나 왜 녹았어? 나 왜 녹았어? 내 체력 어디 갔노? 네 명한테 쳐맞아서 그런가 체력이 없네.
리밍한테 계속 맞아서 그런 거 아니야? 아, 내 마나 어디 갔어, 씨.
뭐 너무
<laughs> 아, 진짜 마나 개 부족하네.
음, 음, 또 그렇게 스무스한 판은 아닌가?
그런 거 같은데?
아니, 오, 그거 시야 없는 데서 쓰는 게 좋아.
숙규 그거 그 돌아오는 타임, 어, 시야 없는 데서 써. 그거 돌아오는 타이밍에 애들이 너 개패. 그냥 요네라고 생각해.
저 뒤에서 써도 그 더블유 범위가 좀 넓어서 그렇게 앞으로 안 써도 돼요.
요네?
아니, 야, 힐 좀 받아봐. 아, 졸라 아파. 여기 왜 이렇게 밀리는 거 같냐?
음, 일 레벨,
형 뭐가냐?
특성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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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일 레벨 방어력 아니면 이속인데.
방어력 가라, 방어력.
이 닭고 한 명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싸울 때. 나 아직 위에 있어요. 공온 들어가?
뭐야?
들어갈게요. 들어가서 하나 존나
야, 일리단 여기까지 들어온디?
죽여버려야지.
그 강하다는 필멸자도
아, 챈 너무 든든해.
강한 벌레만 못한 존재가 되고
과학 조민호 너 뭐야? 너 뭐야? 어? 뭐냐고? 이거 어디까지 들어와 있는 거야 이 새끼들.
오딘 꺼내?
아, 오딘. 오딘 그냥 지금 켜라. 지금 켜라. 지금 켜고 건물 밀자.
지금 당장?
어.
공성 공성. 뭐야? 못 잡아 이거?
숙규 궁 지금 그냥 쓰지? 어, 그렇지.
오케이, 일단 죽었고.
<laughs>
아, 까비. <laughs> 어, 우리 첸 상남자야 아주. 자신의 목숨을 불사르는 병신. 네, 저거 병신이지 그냥.
아, 아까운데 저거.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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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오케이.
<laughs> 뚝배기 깨버릴라 하네. 어, 지금 못 가. 이, 이, 이 맵은 못 가. 그냥 내 힐 받아?
칼바람에 칼바람. 칼, 롤 칼바람도 그게 그게 없던가?
뭐야?
아니 조니단 새끼가 존나 깝쳐.
맞음?
응, 받지 못한.
어?
뭐야 이 새끼. 뭐, 뭐, 뭐야 뭐야 이 새끼는. <laughs> 뭐하는 새끼야 저.
<laughs>
뭐하는 새끼지? <laughs> 아이 진짜. 뭐지?
장거리 장거리
와 와서 그냥 창문으로
어, 장거리
이거
죽이네.
포화, 장거리, 장거리.
신소재.
쟤는 뭔데 와갖고 그냥
야, 이거, 이거, 이거 안 되냐?
십삼 레벨
오딘 오딘 판다이?
어디? 어,
증오의 조각 가는 게 낫겠죠. 증오의 조각 가세요. 증오의 조각. 그거 가면은 이제 평타도 쿨감 되거든요. 평타도 계속 적극적으로 치면 돼요.
음, 예.
증오의 조각, 메피스토 증오의 조각. 오케이 오케이. 그건 평타도 일 초 쿨감 붙거든요. 그게 되게 좋아요. 계속 평타 치세요. 평타. 애들 사거리 안에 오면 계속 평타 치세요.
묶건데?
어? 메피 메피 증오의 조각.
왜 쓰냐, 저거?
아니 이 리다 새끼 뭐, 뭐만 하면 용기가 넘쳐 이 새끼는. 뭐만 하면 용기가 넘쳐 진짜.
어, 그렇지, 석규, 그거야.
뭐하는 새끼야 저거.
바로, 바로 그거야. 어.
퍼킹.
<laughs>
아니 일단 저 요- 용기가 왜 저리 넘치는 거야.
아,
저 존나 건방져 하는 꼬라지 보면. 메피 개나 될 것 같지 않아?
그냥 큐딜이랑 평타딜이랑 평타가 더 세?
아, 나대고 있어. <laughs> 처마시라고.
Q랑 평타랑 디피에스가 비슷해요.
응. 아, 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.
비슷해요? 일반 평타랑 비슷해. 네, 평타가 조금 더 높.
그냥 Q 할 수 있으면 Q하는 게 낫지.
평타가, 평타가 나.
평타가 조금 더 높아.
그러니까 데미지 자체는 똑같은데 그 네가 일가마사자 가갖고 이제 평타가 나.
아, 아 이걸 깎구나.
철갑 타이탄 화끈.
말뚝디 할 수 있을 때는 그
야, 나 만화 좀 채워자. 기다려봐. 빼봐, 빼봐, 빼봐.
철갑 타이탄 화끈.
어, 타이탄 수류탄. 나 뺀다? 나 만화 없어서 아무것도 못한다.
괜찮아. 난 안 줘.
나 용서를 못 하겠는데?
일단
난 안 줘.
용서를 못 하겠는데?
메피는 십육 레벨 더블유 가는 게 낫겠지?
십육? 어, 더블유가 나.
응.
번개방을 못 쓸 것 같으면 더블유가 낫지. 뭐야 이거?
나 올라갔어요.
야, 이거 묶었다. 묶었는데, 묶었는데, 묶었는데.
나 없어. 나 없어. 밑으로 갔는데 얘가. 아니 저 리단 저 미친놈인가 봐 진짜. 아니, 또라이야 저거. 저 또라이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쟤는.
일단 난투에서 일, 이 단 고른 것도 또라이인데 하는 짓거리도 그냥 개또라이네. 님 쇼스 하면서 이, 이, 이 뭐고 뭐고 이, 이 새끼가 이 위에서 똥 떨구는 거 맞고 죽은 거 본 적 있어요? 나 한 번도 못 봤어.
어, 난 몇 번 있는 것 같은데.
그래?
<laughs> 어.
나 이 새끼 이거 맞고 죽은 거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.
데스윙 초창기 때.
아니 아니 무슨 짓이야 친구야.
빼봐, 빼봐.
아니 너 뭐 하는 짓이야 너는. 아니 아니 메피야 너 뚜벅이야. 아니 메피야 메피야 너 뭐 하는 짓이야. 일란 새끼는 또 뭐야. 어씨 내려오자마자 또 올라가야 되네. 눈앞에서 비행하기. 응 알았어. 어 너무 고마워. 아 옛날에 하늘붕괴 오퍼시 찰 때가 진짜 좋았는데 이가 몇 발 따다닥 맞추면 반피 차가지고.
파킹!
뭔? 아
응, 안 돼. <laughs> 파킹!
아니 저
안 돼. 안 돼.
저 일단 이거 뭐야 얘? 진짜? 왜 들어오는 거야? <laughs> 아니 씨.
석규 궁, 석규 궁강 가면은, 네 궁으로 한 번 키했다면은, 그 궁이 한 번 더 발동돼, 오케이? 그 개꿀잼이야.
어
뭐야, 너.
건강해? 오딘?
어, 어, 궁강.
아니 얘 뭐야? 아니 너 너 넌 또 뭐야? 안 풀어 새끼야? 씨발 건방지게 앞에서 나대.
어, 잠깐만.
이거 뭐야 저거?
쟤는 저거 쿨마다 쓰네.
아이 그러니까 존나 무지성이네.
잠깐만, 빼봐, 빼봐.
살려주는데요. 아이씨
빼, 빼보자, 빼보자.
너무 시계 맞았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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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빼, 쭉 빼.
어씨 수면 진짜 <laughs> 보기만 해도 불쾌하네 저 씨.
아, 너무 불쾌해.
아니 뭔 씨. 뭐 저딴 게 다 있어 특성이.
아, 내지 마.
음, 나 나오면 바로 날 거예요.
응. 어? 석규 근데 그거 아닌 것 같아.
아 진짜 쟤 그냥 풀 맞았어.
파킨! 평타. 놔. 놔. 놔.
갈비 성광.
파 달빛 섬광. <laughs> 파킨!
아, 아, 힐 지가 피했어 병신 새끼. 이 새끼 힐 지가 피하네. 아, 일로와. 내 광란 끝난다.
포탑 포탑 치자 포탑.
개새끼 저거. 뭐야? 얘 왜 여기 있어?
뭐야 이거?
뭐야? 너 뭐야?
아, 나 대신 어 뭐야? 어, 어 파킨!
파키 파키.
<laughs> 파킨!
저거지 씨발.
아, 이 맛에 합니다.
아, 불쌍한 친구. 아나 덕분에 죽는구만. 아, 이 평타 모션 볼 때마다 병신 같네. 아, 아, 아프잖아.
<laughs> 호대 호되게 맞고 집 가네.
아프잖아. 맞아줘, 맞아줘. 그래, 그래, 그래. 다 맞아줘야지 그렇게. 아, 이게 진짜.
쟤 근데 뭐야 이거? 아니 진짜 궁을 궁을 뭐 졌다고 그랬어.
아니, 어, 뭐, 뭐, 미친놈 아니야 저거.
딜량 조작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쟤는 어차피 딜량 일 등이에요. 그래서. 저 캐로 딜량 일 등을 안 할 수가 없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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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빼, 빼, 빼.
빼? 빼야 돼?
아 들어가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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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든가
죽였는데?
그럼 들어가 봐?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어?
아, 체력, 체력 빠지고 제트가 <laughs> 콜이면 할 게 없는데 수.
뛰었어? 파킨!
근데 괜찮은데? 뭐야 쟤는 지가 와갖고 막아주네.
아 <laughs> 너무 강력해.
그냥 지가 와갖고 막아주네. 아, 구슬, 구슬을 줘.
아니 이게 이게 진짜 정신 정신.
뭐야 저게. 아니, 학습 능력이 없어 그냥. 아니 진짜 배우는 게 없어 쟤는. 아, 몇 번을 당하는 거야 이 게임에서. 아, 진짜 병신인가? 뭐하는 새끼지 저거.
아, 야, 이거 Q 하면서 B 안 되냐?
아, 안돼.
하고 싶은데.
아 진짜 학습 학습 능력이 제로라니 말도 안 돼.
<laughs> 아, B키가 막혔구나.
아, 불쌍해.
아, 아 너무 불쌍해.
<laughs> 아, 불쌍해.
아, 아 너무 불쌍해.
<laughs> 아, 너무 불쌍해. 술통에 그냥 농락당하네. 하, 너희는 내 꼬리춤을 볼 수밖에 없다.
아,
아, 아 미안해. 핵이 좀 아프다 야. 쟤는 무슨 여기 쟤, 아, 저 조대 같은 스킬 트리 가고 있네.
아 뭐야 이거.
특성 트리 뭐야 저거.
응, 죽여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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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봐,
아니 진짜 정 정신 어디다 두고 다녀.
죽여봐. <laughs> 아, 죽여봐.
아, <laughs> 아 너무 강력해.
<laughs> 씨. 아니, 병신들이, 어? 되도 않는 걸로 죽이려고 있어.
아 미안해요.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안돼. <laughs>
아, 너무 불쌍해.
어 불쌍해. 어 어,
아, <laughs> 교통사고. <laughs> 결국 술통으로 죽였네. 아, 이 불쌍한, 음, 이 불쌍한 친구들의 최후의 발악을 보고 있으니 참 마음이 안타깝네요.
아, 어 허리가 반으로
<laughs>
야,
접혔어.
자신들의 미래는 정해져 있지만 서렌이 없어서 게임을 <laughs> 끝내지 못하는 불쌍한 친구들. 아, 너무 불쌍해.
야, 아나 오만 힐 뭐냐? 쟤 Q를 어디다 날린 거야?
그러게. 뭐야, 쟤?
삼분의 일이 됐네. <laughs>